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 채널입니다. 오늘은 여성 성 건강의 필수적인 아이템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여성의 성 건강은 몸 전체의 건강과 직결되어 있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특히 오늘 소개할 몇 가지 아이템들은 성 건강을 증진시키고 불편함을 덜어주며 더 나은 삶의 질을 누릴 수 있게 도와줄 거예요. 이제 시작해 볼까요? 성 건강은 단순히 신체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정신적, 감정적인 건강과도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할 제품들은 단순히 물리적인 필요를 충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 안정과 자신감을 증진시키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가장 먼저 소개할 필수템은 여성 전용 윤활제입니다. 성관계 시 건조함으로 인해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불편함은 관계를 망칠 뿐 아니라 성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질 건조는 나이와 상관없이 많은 여성들이 경험하는 문제인데, 윤활제를 사용하면 이러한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글리세린 free 글리세린 free 제품은 자연스러움을 더해주고 민감한 피부에도 자극을 줄여주는 장점이 있죠. 다음으로 중요한 아이템은 질 세정제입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은 너무 강한 제품을 사용할 경우 오히려 질 내부의 자연스러운 균형을 깨뜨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질은 자체적으로 청결을 유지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외부 세정제가 필요 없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부 세정만을 위한 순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피에이치 균형을 맞춰주는 제품을 사용하면 자연적인 방어력을 유지하면서 불쾌한 냄새나 분비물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너무 자주 세정제를 사용하면 오히려 세균 감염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적절한 빈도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케겔 운동기구는 성 건강을 위한 중요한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케겔 운동은 골반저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으로 요실금 예방뿐 아니라 성감을 높이는 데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간단히 말해 이 운동을 통해 골반저 근육을 단련함으로써 더 나은 성관계 경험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요즘은 다양한 케겔 운동기구들이 나오고 있어 집에서도 손쉽게 운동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기구 없이도 운동할 수 있지만 일정한 강도 이상의 훈련이 필요하다면 기구를 사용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성 건강뿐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유용하니 꾸준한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팬티라이너 역시 여성들의 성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월경주기 중간에 분비물이 많이 나오는 경우 팬티라이너를 사용하면 불쾌한 습함을 방지하고 보다 청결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중요한 것은 통기성 좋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통기성이 나쁜 제품을 사용할 경우 습기로 인해 세균이 번식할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면으로 된 제품이나 자연 유래 섬유로 만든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자주 교체하지 않으면 오히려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사용 시에는 삼십사 시간마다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월경컵입니다. 최근 몇 년간 환경보호와 건강을 위해 많은 여성들이 선택하는 필수템이 되었죠. 월경컵은 재사용이 가능해 위생적이고 경제적일 뿐 아니라 플라스틱 폐기물을 줄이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월경컵은 생리대를 사용할 때보다 피부에 자극이 덜하고 올바르게 착용하면 장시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처음 사용하는 분들은 조금 불편함을 느낄 수 있지만 몇 번만 연습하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장시간 외출할 때나 활동량이 많은 날에도 매우 유용한 제품입니다. 질보습 크림도 여성성 건강에 중요한 제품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질 내부가 건조해지는 것은 많은 여성들이 경험하는 문제입니다. 이런 건조함은 성관계 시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으며 심한 경우 일상생활에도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질보습 크림은 이런 문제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호르몬 변화로 인한 건조함을 겪는 갱년기 여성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성관계 전후뿐만 아니라 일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보습 크림을 구비해두면 성 건강을 보다 잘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할 필수템은 성건강 영양제입니다. 여성 호르몬 균형을 맞춰주는 영양제를 꾸준히 복용하면 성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E, 비타민 D 그리고 오메가 삼 지방산 같은 영양소들은 호르몬 균형을 조절하고 생리주기를 규칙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식단이 불규칙한 경우 이러한 영양제를 통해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해주면 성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모든 영양제는 본인의 건강 상태에 맞춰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니 복용 전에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성의 성 건강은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전반적인 삶의 질과 직결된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늘 소개한 필수템들은 그 건강을 지키기 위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 윤활제, 질 세정제, 케겔 운동기구, 팬티라이너, 월경컵, 질보습 크림, 그리고 성건강 영양제까지. 이 모든 제품들은 각자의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개인의 필요에 따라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한 관리와 적절한 사용법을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성 건강이 나아질 수 있도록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